이재명 대통령이 강훈식 비서실장의 어떤 점을 보고 자 대통령실로 발탁했느냐, 이것도 또 방송 최초 공개한다. 아, 이거 뭐 이런 말씀.
뭐예요? 네.
당 전략기획위원장을 하고 있을 때요.
네.
그 이재명 대표가 늘 어떤 일이 있을 때 마지막에 잘 안 풀릴 때는 꼭 강훈식을 불러서, 이 사람은 이제 소위 말하는 수박으로 분류되기도 하고 안티 이재명이었는데 마지막 정리정돈을 할 때는 강훈식 비서실장 이제 의원을 불러서 물어봤대요. 한두 번이 아니고 정말 여러 차례 그런 일이 있었는데 강훈식 의원이 비서실장이 아주 창의력이 뛰어난 아이디어가 기발한데 매우 현실적인 이런 것들을 잘 냈다.
음. 음.
그러니까 전략과 기획이 제대로 갖춰졌는데 완전 진명은 아니야.
네.
그리고 어떨 때는 보면 이게 정책 색깔이 애매모호한 사람인데 그런 것들을 일단 드러내는 이런 전략적 마인드, 그리고 이제 창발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점을 굉장히 높이 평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실에 갈 때도 의외로 이 사람을 뽑아갔는데, 야, 이번에 어떠한 사안에서 딱 정리정돈되는 걸 보고는 역시 강훈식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내고 결정하고 실행시키고 결과를 만들어냈잖아요. 야, 그런 면에서 참 이재명 대통령이 사람 보는 눈이 남다르다. 강훈식도 복이 타고났다.
음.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좋은 정치적 리더가, 정치 리더가 좋은 사람을 발굴해서 키우는 과정의 전형을 보여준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인 인연이 있어요. 저희 대학 동문이기도 한데, 저희가 이제 연초마다 대학교 이제 건정회라고 해가지고 건국대에서 뭐 국회에서 일하는 분들 모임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연초 이제 신년회를 하는데 작년이에요. 작년 초에. 제가 이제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계속 핍박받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제가 이제 좀 늦게 갔더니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아, 저보다 어려요.
두 분이 동갑 정도 안 되나요?
예.
아, 한 살 정도 어릴 거면.
두 살인가 세 살인가 어린데 저한테 되게 위로한다고, 그렇게 참 탄압받으면서 꿋꿋하게 방송하는 거 참 선배님 참 대단하다.
예, 예.
저한테 그렇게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참, 어, 인간적으로도 그 전까지는 교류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위로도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고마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참, 제가 정치평론하면서 강훈식 의원, 강훈식 비서실장을 이렇게 제가 이제 칭송을 할 줄은 <laughs> 저도 참 몰랐는데, 아니, 이번에 이제 성과 내는 거 보니까 잘하는 거 잘한 대로 박수 칠 때는 세게, 크게, 그리고 남들이 막 울림소리를 잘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쨌든 대통령이 좋은 결과 만들었고, 비서실장 역할이 남달랐다.
예. 아니, 괜찮은 분이에요. 예. 일도 잘하고 성품도.
그리고 위성락 이제 안보실장, 그리고 이제 정책실장까지 다 나서서 큰 성과를 냈는데, 어쨌든 천만다행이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다시 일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숙제도 앞으로 잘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말씀을 해주시니까 안 했으면 구십구 점인데 그 말씀을 하시면서 팔십 점이다.
<laughs> 아니, 숙제해야죠, 왜.
이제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연산 목포 민어회 사백 그램 한번 보십시오. 푸짐합니다. 이걸요 대한민국 최저가격 도전하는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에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배송해드립니다. 주문 폭주하고 있습니다. 불에 껍질, 뱃살 골고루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맛을 보니까요 놀라운데요. 확실하게 보증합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에서만 여러분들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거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에 총 사백 그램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비교하라!
스픽스몰!
스픽스몰!